여긴 뭐야? 뭐 하는 곳이지? 아이. <laughs> 어, 내가 와도 되나? 뭐 종교적인 행사 같아서 이 내가 참여해도 되는지 모르겠어. 아달라마이트. 마칸가? 마칸, 마칸, 마켓아 마켓? 아, 하모스이지? 네, 스프리 야. 아, 리얼리? 야. 아이야, 라이야. Can I eat? Yeah, of course. 아니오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이 먹어도 된다고? Is it Muslim festival? No. 다시 들이 다시 오, 이걸 공짜로 주신다고? 야, 짜로밥 먹을 줄 몰랐네. 와, 괜찮은데? 음! 와, 맛있다! 음! 와, 이거 소스가 죽이는데? 진짜 맛있는데? 콕콕살이긴 한데, 와, 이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. 와, 맛있다! 싹다 먹었습니다! Oh. <laughs> oh, terima kasih, terima kasih. Eh, bye bye, bye bye, bye bye.